어떤 거? 이거랑.
그 옆에 거.
이거?
아니, 왼쪽 거.
이거? 이거?
응, 두 개.
보지 마. 등등, 뜨드등등, 등등, 뜨드등등.
아, 코로나 실패야.
한국이다!
누구야?
누구야?
김덕영. 알려줘. 뛰어?
뛰어.
뛰어! 아, 뭐야, 한국 사람이잖아.
이찬수! 이찬수! 아이, 나 왜 자꾸 한국
뭐야? 아, 또 한국 사람이야. 손흥민 아니야? 방금
황의조!
한국 사람만 뽑아.
오, 조현우다!
달려, 너는. 달려?
아니.
또야! 진짜 지긋지긋하다. <laughs> K리그 왜 이렇게 뽑아?
보지 마.
달리면 얘기해줘.
어!
다시 달려?
어, 보지 마.
아, 또 한국 사람이야?
<laughs> 아니, 브라질인데?
아니, 왜 K리그야? 또 K리그잖아.
<laughs> 아, K리그야?
오, 그래도 괜찮은 거 나왔다. 이 정도면.
그러면 말콩.
음, 유명한 선수야, K리그에서.
아, 진짜? 오늘 K리그만 네 명 뽑았네.
밑으로.
로, 뭐 나오면 안 된다고?
일단 십억이 넘어가야 돼. 아, 나갔다 올게. 손흥민?
어?
손흥민? 손흥민? 야, 드디어 뽑았다. 오, 소름 돋아. 자랑해야지, 지우한 씨한테.